안녕하세요. 상승 코인만 담아내는 코인연맹 협회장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각 3월 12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0시 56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장 비트가 최초로 1억 원을 돌파한 기회 불장이고요. 이러한 시장은 어떻게 공략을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오늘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랄게요. 자, 영상 게시다시 잘 보세요. 딱 일주일 전에 이 불장 속의 유일한 폭등 직전의 코인이라고 해서 제로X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정확하게 0.382 구간 돌파를 하며 엄청난 폭등 나와주었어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저희 정보방 참여를 하셨어도 단 한 종목만으로 100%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셨던 거예요. 자, 그리고 어제 타점 잡아드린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0.236 구간 돌파를 하면서 점진적으로 고점까지 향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베이직 어텐션 토큰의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급등을 쏴줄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협회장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코인들의 타점과 대응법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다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수익을 챙겨갈 종목 아발란체 가지고 왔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엄청난 폭등 보여줄 종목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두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우선은 여러분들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제가 이렇게 미리 패턴을 하나 그어드렸는데요. 이제는 어떤 패턴인지 한눈에 알아보실 겁니다. 네, 바로 이 상승 parallel 채널인데요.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면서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패턴이에요. 이 상승 채널 안쪽에 나와 있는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이런 반복적인 투자를 통해서 손익비를 꾸준하게 올려가는 것이 정석인 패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 하단선, 중단선, 상단선이 굉장히 강력한 지지 또는 저항대 역할로 작용한다라고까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아발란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작년 10월과 11월 부근이죠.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며 순식간에 중단부를 넘어 채널 상단부까지 폭등이 나와주었어요. 이후 시장의 조정으로 인해서 채널의 하단부까지 내려와 주었지만 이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 아시죠? 지금의 상태는 저희에게 굉장히 큰 기회인데요. 자, 집중해서 보세요. 우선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무려 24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대형 코인이에요. 더불어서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이 ETH, 소위 이더리움과의 굉장히 높은 호환성을 자랑하는 코인으로 이 잠재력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이렇게나 무거운 종목들이 이 기관 투자자들과 세력들로 인해서 꾸준하게 거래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거인 거죠. 그리고 어제 캔들을 보시게 되면은 채널 중단부 돌파 시도의 흔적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잘 보세요. 자, 윗꼬리를 달고 캔들의 몸통 부분은 중단부 아래쪽에서 종가로 마감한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죠. 더불어 아래쪽에 미리 그어드린 이 56,900원 단기 주요 매물대의 강력한 지지 또한 굉장히 잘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추가적으로 빨간색 5일선, 자, 주황색 21선, 노란색 61선, 연두색 121선, 이 모든 이동평균선들 또한 최근 들어서 굉장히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현재의 자리는 다시금 이 채널 중단부의 돌파 테스트 여력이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채널 중단부 돌파에 성공을 했을 경우에는 이 고점부까지는 굉장히 무난하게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이 실시간 대응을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제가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투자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드렸을 때 어떤 분들은 당연히 뭐 포트폴리오 구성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반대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매매일지 작성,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익비에 맞게끔 비중에 맞춘 투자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분할 매수입니다. 굉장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실수하는 것이 이 분할 매수, 비중을 두고 투자를 하시는 게 안 되셔서 이 한 번 타점을 잡을 때 비중 100%를 다 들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태반이에요. 굉장히 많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타점을 추천을 해드렸죠. 그럼 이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금이 1억이다라고 했을 때는 이 1억에 대한 투자금을 한 번에 100% 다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한 번에 진입을 하시는 거는 리스크 관리가 전혀 안 되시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리스크 hedging용을 위해서 뭐 주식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이제 옵션, 공매도를 통해서 리스크 hedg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만 뭐 코인 선물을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어요. 근데 현물만 하시는 분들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한 번 진입할 때 비중 100% 들어가시면은 추가적으로 내려왔을 때 추가 진입이 안 되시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단기 이평선들 보이시죠? 이 부분을 1차 지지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 가로줄 그어드린 단기 주요 매물대에서의 2차 지지, 마지막 최종적으로 이 상승 parallel 채널 하단부의 추세선 나와 있죠. 이 부분에서의 3차 지지까지 추가적으로 실시간 대응에 나서실 경우에는 손익비를 훨씬 더 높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투자를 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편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 순간 정확한 근거와 대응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지금과 같은 수익률 다 함께 이어가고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면 안 돼요. 이번 기회의 불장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 또는 조금이라도 마이너스 종목이 나오게 되면 손절하기 급급해서 수익을 못 내고 계신 분들, 협회장 정보방에 관심 있으신 분들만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아발란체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 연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